네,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십팔 분이고요. 오늘은 수요일. 어제 일했는데 십일만 원 벌었고요. 어, 영상을 못 올렸어요. 아마 이렇게 되면 그냥 또 넘어갈 것 같아요. 영상 못 올렸고, 오늘은 또 오늘 또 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화이팅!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오 분이고요. 콜이 없네요. 아, 아, 아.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이 분이고요. 어, 첫 콜 잡았습니다. 폭망입니다. 이 시간에 첫 콜을 잡다니 폭망이야요. 근데 또 이제 대리운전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단정 지을 순 없지만, 어, 위기감이 듭니다. 어쨌든 요거 종로 가겠습니다. 종로. 진짜 콜 없어요. 콜도 한 있긴 있어도 한 오천 원씩은 다 빠져요. 기본 최저 가격에서 오천 원이 빠지는, 어, 상황입니다. 아, 어쨌든 요거 수행하러 갈게요. 시간 열 시 십팔 분이고요. 어, 첫 콜 수행했습니다. 여기 종로긴 종로인데 약간 보문동? 음, 좀 애매한 그쪽이에요. 아, 예, 콜 다시 잡을게요. 아, 젊은 여성분이었는데 말이 되게 잘 통해가지고 되게 재밌게 왔어요. 아, 즐거웠습니다. 시 이십이 분이고요. 콜 바로 잡았습니다. 이야, 이렇게 따릉이 코스가 아주 그냥 딱! 어, 손님, 제가 있는 곳에서 손님 있는 데까지 따릉이가 딱, 정류소가 딱. 이야, 좋다. 따릉이 딱 있어가지고 너무 쉽게 살았네요. 아, 손님 만나러 가겠습니다. 시간 열한 시 사 분이고요. 어, 완전 복귀 콜입니다. <laughs> 집하고 한 이백 미터? 이백 미터? <laughs> 아, 여기 저 창신동 저 경유하셨다 십 분 더 걸렸는데, 어, 어, 한, 한, 한 삼십 분 정도 걸렸는데, 어, 애매해가지고 그냥 오천 원만 받으려고 했는데 삼만 원 주시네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했더니 삼만 원 주셨어요. 감사하죠. 예. 다음 콜 잡겠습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구 분이고요. 어, 어, 콜 잡았습니다. 아, 중화동 가는 거 잡았어요. 아, 또, 어, 따릉이를 타고 가야죠.
잠시 후 도착 버스는 칠백이십 번 시청
따릉이. 현재 시간 열한 시 사십삼 분. 저는 여기 중화역. 오늘 장미축제가 있었다고 하네요. 네, 콜 많을 거라고. 음, 이쪽으로 가보라고 하시는데 모르죠. 음, 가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두 시 십팔 분이고요. 어, 콜 잡았습니다. 아, 복귀 콜이라면 복귀 콜이네요. 아, 여기 뭐 그냥 먹을만 했어요. 어, 중화동에 있는 분식집. 오. 와. 어쨌든 면목동 갔다가 가는 길이에요. 이것도. 어, 요거는 괜찮습니다. 요거 수행하러 갈게요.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삼십팔 분이고요. 여기 장안동 도착했습니다. 어, 어떡하지? 일을 더 해야죠. 아, 더 해야 됩니다. 에, 이제 십만 원도 못한 것 같아요. 이렇게 또 계산 안 하고 있어서 모르겠네요. 코 잡아볼게요. 진짜 야장의 계절이죠. 아, 나도 술 한잔 하고 싶다. 아, 술을 마실 수 없지만 음, 기분을 내고 싶어서 하이트 제로. 어, 제 친구가 하이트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하이트를 먹어야 됩니다. <laughs> 기분 내겠습니다. 예, 술을 마실 수 없지만 기분을 낼 수 있는. 근데 그거 아세요? 마시다 보면 취합니다 이거. <laughs> 기분이 취해요. 기분이. 기분이가 좋아져. 네, 현재 시간 열두 시 오십육 분이고요. 어, 콜 잡았습니다. 장안동에서 중화동 와리가리네요. 와리가리. 어, 이 와리가리의 법칙. 희한해. 어. <laughs> 희한해. 어쨌든 아, 요거 수행하러 갈게요. 십만 원 했을까 없을까 모르겠네. 어쨌든 최대한 하는 데까지 하고. 근데 이게 십만 원이 아니라 십오만 원으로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요즘 자신이 없어서 제가. 아, 죄송합니다. 맥주, 맥주가 아니라 어, 어, 무알콜 어, 하이트 음료, 맥주 맛 음료를 먹었더니 트름이 나와서. 아, 근데 기분 좋네요. 아, 스트레스 풀려요. 아, 우리가 아, 술을 못 마시죠. 음, 아주 훌륭한 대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잘 안 파는데 저기는 파네. 어쨌든 저 또 따릉이 타고 갑니다. 현재 시간 한 시 이십육 분이고요. 어, 도착했습니다. 어, 난 이런 골목이 왜 이렇게 좋을까? 아, 진짜 정겨워. 나무도 와 엄청 크다. 오래된 동네가 이렇죠. 나무가 엄청 크고 안 보이시죠? 그렇습니다.
현재 시간 한 시 오십칠 분이고요. 어, 저는 또 아까 중화동에서 따릉이를 타고 장안동까지 왔습니다. 와서 따릉이 반납하려고 하는데 반납하고 짜파게티나 하나, 컵라면 하나 먹을까 하고 있었는데 콜을 잡았습니다. 중랑 묵동 삼만 원. 어, 괜찮죠. 가격 좋습니다. 가야죠. 네, 요거 수령하러 갈게요. 현재 시간은 두 시 십칠 분, 여기 묵동 도착했습니다. 여기도 서울이니까 따릉이가 있겠죠. 아우, 가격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네. 한 십오, 육 분 이렇게 걸린 것 같고, 아우, 좋네. 간만에 요즘 들어 참 이게 힘들었는데 간만에 단가 좋은 콜을 딱 타니까 기분이가 좋아요. <laughs> 오늘 영상 제목 기분이가 좋아요 이렇게 해야 되겠다. 아, 뭐 지금 뭐 총 뭐 수익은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은, 같습니다. 뭐 너무나도 뭐 꾸역꾸역 하다가 그냥 음, 단가 좋은 콜 하나 딱 탔을 뿐인데도 아, 이렇게 기분이가 좋네. 아, 다음 콜을 잡겠습니다. 근데 일단 뭐 그렇게 큰 가능성은 없고 따릉이를 찾아서, 아우, 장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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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여보에게 바치는, 음, 선물 장미. 이렇게 날로 먹는, 어, 좋은 법니다. 인생은 날로 먹어야 돼. 아, 노력해서 먹으면 안 돼요. <laughs> 여보 사랑해. 아, 백만송이 장미를 선물할게. 아, 이 백만송이 장미 가사 너무 좋지 않아요? 근데 그, 그게 나라마다 가사가 다 틀리더라고요. 근데 어, 일단 다 좋아. 어, <laughs> 가사들이. 어쨌든 그렇습니다. 백만송이 장미. 음, 이 우주에서 하나밖에 없는데 장미는, 어, 제 아내죠. 어, 이것도 어린 왕자에서 따온 말입니다. 역시 날로 먹죠? <laughs> 어휴, 더 있네. 어휴, 더 있네. 아, 여기 또 장미축제 뭐 하는데 근처라고 또 장미를 이렇게 많이 심어 놓으셨네. 아, 어쨌든 가겠습니다. 그래요? 진짜 죄다 장미예요, 죄다 장미. 와, 많다. 어, 이쪽, 이쪽 어디로 다 그거라 한 번도 안 와봤어요, 아내랑 장미축제. 어, 진짜 백만송이 되겠네. 어, 와야 되나? 장미축제 중입니다. 어우, 근데 장미가 진짜 실하다. 이 장미, 오우, 씨, 엄청 우량 장미들인데?
제 스타일은 이렇게 큰 장미는 아닌데, 어, 제 아내가 조그맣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큰 장미를 좋아하지 않아요. 작은 장미를 좋아합니다. 어, 이쁘다. 우리 자기 같네. 여보 사랑해. 아싸, 이렇게 또 한번 날로 먹는, 어휴, 노란 장미도 있고. 날로 먹어야 돼. <laughs> 현재 시간 두 시 삼십 분이고요. 오, 따릉이. 이게 제가 반납을 했는데 반납이 안 된 거예요. 아마 레버를 안 내렸거나 이런 실수를 한 것 같은데, 오씨, 깜짝 놀랐어요. 이게 고객센터가 연결이 돼요. 그래서 반납 처리를 좀 이마저마에서 이렇게 됐다, 이거 부탁드리니까 반납 처리 해주신다고. 이야, 감사하네. 아, 진짜 따릉이, 따릉이는 서울시의 보물입니다. 근데 이것도 저 뭐야, 아, 무산하려고 그랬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어, 집권 여당이 바뀌면서, 서울시장도 바뀌면서, 아, 따릉이는 지켜야 돼. 아, 진짜 감사한 일입니다. 아, 그 따릉이를 타고 근처 가서 그 반납 레버가 안 내려져 있으면 제가 직접 내리려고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현재 시간 두 시 삼십오 분이고요. 어, 콜 잡았습니다. 자양동 가는 거. 아, 오늘 콜이 좀 있네요. 어, 아, 간만에. 아, 씨. 가겠습니다. 자양동. 조금 멀어요. 일 점 이 킬로미터. 게다가 오르막. 음, 그래도 가겠습니다. 시간 세 시 이십일 분이고요. 이야, 이거 엄청 오래 걸리고, 오래 걸리지는 않은 것 같은데, 체감상. 그리고 여기가 주차가, 어우씨, 왜 그렇게 좋은 건물 지어놓고 이렇게, 어, 주차장 들어가는 걸 아슬아슬하게 만드는지. 좀 뭐 익숙하면 뭐 스트레스 받을 일 없겠지만 조금 좁아요. 예, 저렇게 좀 좁습니다. 딱 나오니까 지에스 이십오 있네. 짜파게티 하나 먹어야지. 요즘 물가 무서워서, 어, 어지간한 데서 그냥 뭐, 아이고, 물가 일, 이천 원 더 비싼 거 맛있으면 먹죠. 근데 맛없고 비싸면 짜증나서. <laughs> 어, 저 요즘 이런 자전거가 땡기네요. 따릉이를 하도 타고 다녔더니 이게 너무 편해. 예, 이렇게 너무 따릉이 스타일이 완전 마음에 들어왔어요. 시간 세 시 이십오 분이고요. 이야, 콜 잡았어요. 아, 잠원동? 아, 아니다, 이거 빼야 되겠다. 아. 친구랑 제가 엄청 추억이 있는 생생우동. <laughs> 예전에 대학로에서, 어, 이 생생우동을 먹겠다며 이수역까지, 어, 걸어서 간 적이 있습니다. 아, 객기 부렸죠. 예, 택시비도 있었고 뭐도 있었겠는데 그냥 걸어서 이수역까지 가서 거기서 생생우동을 먹자, 이런 그냥 그 당시에는 그냥 뭐랄까 일탈? 그 새벽에 어쨌든 그래서 정말 세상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목표 달성. 음. 추억 돋네요. 현재 시간 세 시 오십사 분이고요. 여긴 자양동입니다. 생생우동 맛있게 먹었고요. 아, 여기서 집 쪽으로 가는 거, 아까 잠원동은 어, 갔다가 다시 오려니까 피곤해서 그냥 여기 근처에서 그냥 집 근처나 아니면 저 위쪽 가는 걸로 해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리고 금액도 뭐 그렇게 썩 내키지 않아서 아, 그렇게 했고요. 따릉이를 또 찾으러 따릉이 찾아서 가겠습니다. 아, 현재 시간 네 시 삼십팔 분이고요. 아, 집에 도착했습니다. 아, 따릉이 타고 어, 자양동에서 여기까지 얼마나 했어요. 어, 재밌었습니다. 맨날 자전거 타고 놀고 어, 돈도 벌고. <laughs> 어쨌든 오늘은 뭐 이런저런 새벽에 조금 이어져서 조금 다행이고요. 그래도 뭐 수익은 그냥 별로 일 것 같긴 해요. 그래도 뭐 어쨌든 들어가겠습니다. 모두들 고생하셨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